톰 크루즈 주연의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입니다. 이 영화가 그려낸 사회에서는 신분증이 필요 없습니다. 얼굴 인식만으로 신원을 확인할 수 있어서입니다. 심지어 거리를 걷는 시민들의 개별 신원도 정확히 식별합니다. 전광판에 설치된 기기가 그 사람의 얼굴과 홍채 정보를 읽어내는 까닭입니다. 2054년의 미래 사회를 상상한 내용이지만 안면 인식 기술은 이미 현실로 다가왔습니다. 이 분야 선도주자는 단연 중국입니다. 자, 이 지하철에 딱 도착했는데 지갑을 깜빡 두고 와서 당황한 경험 있으신가요? 중국에서는 이런 번거로움을 없애주는 기술이 도입됐습니다. 이 개표구 앞에 다가서서 화면을 바라보면 순식간에 문이 띠링 하고 열립니다. 안면 인식 기술을 도입한 건데요. 승객의 신원과 승하차 지점까지 인식해 요금을 앱에 등록된 계좌에서 자동 결제하는 방식입니다. 중국은 범죄자를 잡아내는데도 이 안면 인식 기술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12월 홍콩 유명 가수 겸 배우인 장쉐우의 중국 콘서트에서는 수십 명이 체포돼 화제가 됐습니다. 콘서트를 보기 위해 공연장을 찾았던 지명 수배자들이 행사장에 설치된 안면 인식 시스템에 딱 걸린 겁니다. 자, 이 영상도 잠시 보실까요? 지난 1월 상하이의 한 고속도로 검문소인데요. 화장실을 가려던 한 여성이 경찰에 붙잡힙니다. 남자친구를 살해한 뒤 17년간 도망다녔지만 역시 검문소에 설치된 안면 인식 시스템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
如果跟在逃库的人员头像相匹配的话，我们这边会触发报警的。
이렇게 요모조모 재미를 본 때문인지 중국 정부가 앞으로 휴대전화 개통할 때 얼굴 정보 등록을 의무화하도록 했습니다. 새 규정에 대해 중국 이동통신업체 차이나 유니콤은 신규 이용자의 정면 모습은 물론 이 고개를 돌리거나 눈을 깜빡이는 모습까지 촬영해 등록해야 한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전에는 휴대전화 개통할 때 신분증 사본만 제출하면 됐지만 이제는 얼굴 스캔도 받아야 할 상황이 됐습니다. 한마디로 중국에서 휴대전화 쓰려면 먼저 자신의 얼굴 정보부터 제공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. 중국은 2015년부터 인공지능 AI를 활용한 안면 인식 시스템 도입에 나섰습니다. 모든 국민의 얼굴을 3초 안에 정확도 90%로 식별한다는 구체적인 목표도 제시됐습니다. 통째로 화장지를 들고 가는 거 막겠다며 이 공중 화장실에서도 안면을 인식하기 시작했고요. 이제는 거의 모든 공항과 기차역, 또 주요 고속도로 등에서 안면 인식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. 2억 대에 달하는 감시 카메라 그리고 14억 인구의 빅데이터를 활용한 중국의 안면 인식 기술은 개인정보 보호를 중시하는 나라에서는 따라잡기 힘든 수준이 됐습니다.
标价10元。记者打开商品介绍后看到，这个数据集包含5000多张人脸照片。
이 Face ID 이 말처럼 이제는 기술 발달로 얼굴이 곧 신분증인 시대입니다. 미국, 영국, 호주 등 서구에서도 안면 인식 기술이 속속 등장하고